6화의 결말은 정말 놀라운 결말이었습니다. 그냥 무심코 지나친 이야기를 드라마의 결말부의 새로운 사실로 등장시켜서 인물들에게 새로운 자극을 주는 것이죠. 그 이야기는 조금 이따가 하도록 하고 이번 리뷰에서는 달미의 이야기 위주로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샌드박스에 입주하게 된 달미는 엄마인 아현에게 자랑하기 위해서 호텔 로비에서 그녀를 기다립니다. 달미가 엄마에게 자랑하고 싶었던 이유, 바로 아현이 달미를 응원했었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자신을 응원해준 사람에게 그에 대한 보답을 하고 싶은 것은 당연하겠죠. 달미는 엄마에게 우연히 마주친 것이라고 말을 하지만 엄마의 눈에는 다 보이는 것 같죠. 스스로 만든 성과를 얼마나 자랑하고 싶었을까요? 도사는 자신을 믿어준 달미에 대한 보답을 위해서 알고리즘 수정을 성공시켜서 달미에게 전해줍니다. 달미는 이것을 인재에게 자랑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싸움을 목격하게 되며 제대로 된 자랑을 하지 못하죠. 사무실로 돌아와서 그들이 지분 싸움을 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생각합니다. 그리고 달미는 사내 규정을 만들자고 하죠. 그것은 서로에 대한 호칭을 정리하자는 것입니다. 여기서 달미의 모습은 팀원들의 의견을 모두 수용하려는 모습을 보입니다. 즉, 모두가 만족하는 상황을 만들려고 노력하는 것이죠. 이후 달미는 멘토 선택 과정에서 알렉스가 아닌 지평을 선택합니다. 이는 능력이 아닌 지평이 가지고 있는 삼산텍에 대한 애정을 보고 선택한 것이죠. 그리고 지평은 지분에 대한 이야기로 그의 특기인 팩트폭행을 시작합니다. 이 지분에 대한 설명으로 인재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이미 회사를 운영해본 경험으로 많은 준비가 되어 있는 인재. 사실 인재와 달미는 같은 선상에서 출발한다고 볼 수가 없는 것이죠. 인재의 사무실 직원들이 한 이야기, 이런 걸로 이의 제기한 사람이 있어요? 저는 이런 이야기가 그들의 위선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능 프로그램 골목식당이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보셨다면 종종 답답함을 느껴본 적이 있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런 식당을 왜 도와주나 싶기도 하죠. 하지만 의지는 있지만 노하우가 없어서 실행하지 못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실제로 음식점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지켜야 할 법규가 상당히 많습니다. 대기업 프랜차이즈의 경우 그런 법규와 노하우를 미리 알려주기 때문에 철저하게 관리가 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일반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그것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철저한 준비를 해야 한다고 말을 할 수 있지만 그것은 이미 겪어온 분들의 이야기라 생각합니다. 무엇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해야 할지 모르는 이들의 입장에서는 철저한 준비를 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몰랐던 사람을 비난할 수는 없다는 것이죠. 앞서 언급했던 말에는 모르는 사람에 대한 무시가 느껴집니다. 어쩌면 이들은 샌드박스가 필요 없는 사람일 수도 있겠죠. 5팀이 입주한 샌드박스에서 적어도 2팀에서 지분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아는 사람들은 당연한 것이라 생각하지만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그런 조언을 해줄 사람조차 없는 환경이라는 것이죠. 삼산텍의 입장을 생각해보면 이들은 그저 기술만 있으면 될 것이라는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지분 분배 과정에서도 스톡 옵션을 통해서 이를 대체할 수 있다고 생각이나 했을까요? 결과적으로 드라마에서는 샌드박스의 스타트업 육성 과정이 필요한 삼산텍과 필요 없이도 잘 할 수 있는 인재컴퍼니의 대립을 통해서 두 회사의 모든 조건이 동등해졌을 때의 상황을 보여주는 방식으로 전개를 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누구의 능력이 더 뛰어난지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전까지는 애초에 출발점이 다른 상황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지평이 이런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달미에게 책임이 있다고 합니다. 사실 이 문제는 해결보다는 결정의 문제죠. 그렇기에 드라마는 답이 없는 문제에 답을 찾으려 한다는 이야기를 지속적으로 노출시키는 것입니다. 현실에서도 이런 문제를 만나면 상당히 답답하죠. 드디어 큰 결심을 하게 된 달미. 어차피 욕먹을 자리이기에 자신이 생각하는 방향으로 결정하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사실 달미의 결정은 지평의 조언과 거리가 있는 내용일 수도 있죠. 대표에게 힘을 실어주는 것이 아닌 기술자에게 힘을 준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결정은 회사의 이름에서부터도 알 수 있습니다. 인재를 중심으로 만들어진 인재컴퍼니와 기술자인 3명의 친구들로 이름이 만들어진 삼산텍. 사실 그 이름도 원래는 도산텍이었죠. 누군가 잘난 한 명의 인물로 이끌어가는 것이 아닌 도산을 중심으로 끈끈하게 이어진 철산, 용산과 달미의 유대관계를 바탕으로 회사를 이끌어 나가는 것이죠. 이는 드라마에서 꾸준히 등장하는 믿음과 신뢰에 대한 이야기의 연장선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하를 대하는 달미의 카리스마. 왔다, 이 정도면 인정을 할 것 같은데 말이죠. 책상 배치도 바뀌었죠. T자형이 아니라 11자형으로. 이런 결정에 불만이 있는 또 한 사람, 바로 지평입니다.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 없기에 지평이 아닌 자신과 함께하는 직원들이 최대한 만족하는 쪽으로 편성을 한 것이죠. 투자자가 아니라 직원이 먼저인 회사. 와, 저도 그 회사 직원하고 싶습니다. 서 대표님. 그런 달미의 이야기에 지평은 동의는 아니더라도 수긍은 하는 것 같습니다. 드라마의 마지막에 등장한 도산과 원덕의 만남, 이것이 6화의 가장 포인트죠. 이런 이야기가 나올 줄 생각도 못했습니다. 이래서 우유를 등장시켰던 것이라니 참 작가님 대단합니다. 정말 다음 이야기가 너무나도 궁금해지는 6화의 마무리였습니다. 프롤로그에는 새로운 인물의 등장을 예고했습니다. 사실 이전 회차에서 등장한 힌트가 거의 없었지만 복수의 대상 정도는 예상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드라마에서는 윤선학 대표가 현장에 있었기에 윤선학 대표에 대한 복수로 보일 수 있지만 새로운 인물이 인재컴퍼니 앞에서 멈춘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인재에 대한 복수가 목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는 우리가 흔히 알 수 있는 이야기인 재벌 자식에 의해서 밀려난 인물이라는 설정입니다. 앞서 인재가 가지고 있던 능력에 대한 이야기, 사실 인재는 새아버지인 두정이 있었기에 그 능력을 얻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인재는 자신을 능력 있는 사람이라 생각하겠지만 두정이 없었다면 그런 능력을 가질 수 없었던 것이죠. 결과적으로 인재 때문에 진짜 능력 있던 누군가가 밀려나게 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의 동생 혹은 친구가 복수를 하게 된다는 이야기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청춘들에게 상당히 중요하면서도 예민한 문제이기에 이런 점을 다룰 것이라고 이전부터 생각을 했는데 새로운 인물의 등장을 통해서 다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7화의 예고편은 인물들의 새로운 출발을 보여주는 듯 했습니다. 도산은 15년 전 자신과 지금은 다르다는 것을 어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평 또한 도산의 이름이 아닌 지평의 이름으로 달미와 마주하려는 듯합니다. 그런 과정에서 지평, 원덕, 달미, 도산의 사자대면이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짧게 지나가는 장면들을 보면 집수리나 이사를 도와주기 위해서 모인 것 같습니다. 도산은 달미를 도와주러, 지평은 원덕을 도와주려는 것이겠죠. 개인적으로는 지평이 달미를 안 좋아하고 원덕의 은혜를 갚는 쪽으로만 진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평이 달미를 좋아한다고 인정하면 너무 마음이 아플 것 같네요. 그리고 예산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샌드박스에서 방을 빼는 스타트업이 생긴 것 같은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 외에 도산이 이미지 인식 기술을 다시 건드리는 듯한 장면이 등장합니다. 이는 시력을 잃어가는 원덕을 도와주기 위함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전부터 이미지 인식이 어디에 쓰일까 지켜보고 있었는데 여기에 쓰일 수 있겠네요. 그리고 달미와 도산이 원두정 회장을 만날 기회를 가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두정은 달미의 아빠인 청명에 대해서 무시를 하는 듯한 발언을 합니다. 자신감이 생긴 도산은 두정에게 닥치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우, 이거는 좀 센데요? 7화도 상당히 궁금해지네요. 리뷰 한 편의 분량이 너무 많아지면 작업시간이 길어져서 업로드가 늦어지게 됩니다. 때문에 중요한 부분을 먼저 다루고 나머지 이야기들을 하나씩 추가 영상으로 제작하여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야 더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스타트업 관련 영상을 추가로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